이제 월드 투어가 이제 호주 공연 끝나고 이제 일본 공연 앞두고 있는 약간 영향도 마무리 단계로 들어가고 있는데 좀 두 번째 월드 투어고 규모가 커졌기 때문에 좀 이렇게 못 가본 도시를 가면서 많은 그런 감상들이 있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두 번째 월드 투어 이제 뭐 일본 공연만 남았으니까 뭐 동남아나 이제 북미 지역은 다 갔다 왔으니까 그래도 소감 좀 부탁드리고요.
네, 월드 투어 소감을 말씀드리자면 정말 다양한 분들을 만나고 와서 좋다라는 그런 느낌이 굉장히 강하고요. 또 저희 콘서트에서 둘셋이라는 팬송을 항상 부르는데 그 노래를 부를 때마다 정말 팬분들이 다 같이 우셔요. 어떤 나라든지 어느 나라에서든지 이렇게 같은 감정을 느끼고 그러시는데 정말 너무 뿌듯하고 이래서 콘서트 할 때 우리 팬분들과 교감을 할 수 있구나를 느끼는 그런 곡인데요. 그래서 월드 투어를 언제나 항상 어디나 꼭 가고 싶다고 생각을 합니다. 언제나. 그래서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좋은 또 노래들을 들고 찾아뵙고 싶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